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일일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안내가 나가고 있는데요. 어, 일요일 아홉 시에 무료 야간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다양한 질문도 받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아, 최근에 뉴스를 뭐 굳이 많이 고르지는 않고 있는데요. 나, 북남, 아, 북한, 아, 북한이 남북관계 단절 시사, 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김여정이 그런 얘기를 했었죠. 어쨌든 뭐 연락도 받지 않고 <laughs> 그런 상황이 오전에 나오면서 좀 위기가 왔다, 뭐 그런 그 전문가들 얘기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북한이 어차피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그런 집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특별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좀 불안감을 조성을 해가지고 뭔가 본인들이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동안 뭐 한국에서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었다고 봐야죠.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신경을 안 쓰고 있죠. 미국도 신경을 안 쓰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또 트럼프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좀 쿵짝이 맞았을 수도 있는데, 예, 지금은 어쨌든 그런 것들이 단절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좀 큰 액션을 취하면서 관심을 끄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고요. 어쨌든 뭐 우리가 북한하고 관계가 좋았던 적이 없었죠. 예, 좋았던 것처럼 보였던 적은 있었는데 좋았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분위기가 과거로 돌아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우리 정부 같은 경우에는 뭐 끊임없이 노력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악화일로로, 어, 가는 뭐 치닫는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지 않겠느냐, 아직까지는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좀 북한이 너무 막무가내로 나가기 때문에 답답한 흐름이 지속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등락 결과입니다. 코스피는 상승 출발 후에 상승 마감했고요. 자, 그리고 코스닥은 상승 출발 후에 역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어, 등락의 원인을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역시 수급적으로는 뭐 별로 그렇게 좋은 흐름이 아니었어요. 외국인들이 좀 매수를 해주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다만, 어, 제약업종의 어떤 흐름에 따라서 움직임이 좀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역시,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약업종의 움직임에 좀 원인이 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뭐 수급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역시 최근에 움직임 자체가 제약업종의 움직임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약업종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역시 해외 증시의 흐름에 영향을 받았죠. 어제 미국 시장이 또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장 초반의 흐름이 좋았는데 결국은 오늘 장중의 흐름을 보면은 옵션 쪽에서 흐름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파생 쪽의 흐름이 오늘 장중의 흐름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이사항이라고 보면은 오늘 삼성전자가 뭐 크게 하락하고 그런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좀 약했어요. 오늘 장중에 조정을 받으면서 시장에 좀 부담을 주는 그런 흐름이었었고요. 코스닥은 역시 바이오 강세가 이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코스피 지수죠. 오늘 상승 출발했는데 결국은 어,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상승 출발했다가 상승 마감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장중에는 상당히 약했죠. 쭉 빠졌다가 다시 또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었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 흐름이죠. 코스닥은 코스피 따라가는 그런 면도 있고요. 그리고 역시 제약업종이 다시 좀 힘을 내면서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역시 수급적으로 보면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오늘 또 기관이 매도를 하는 그런 흐름이었기 때문에 좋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선물 쪽에서는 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는 그런 흐름이었었죠. 전반적으로는 오늘 옵션 쪽의 흐름의 영향을 받았다. 장중에 지수의 흐름이 그랬다, 그렇게 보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중요한 게 지금은 미국 시장이죠. 어제도 미국이 상승을 했어요. 지금 미국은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신고가라기보다는 최근에 고점을 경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흐름이 이어지면 한국도 조만간 다시 한번 또 빵 튀어주는 날이 있지 않을까. 특히 이번 주가 만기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이 오늘 수요일 이렇게 계속 상승하게 되면은 내일이나 목요일 중 하루 정도는 강하게 튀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한국 시장은 뭐 고점을 기록했다, 그렇게 보기가 어려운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 초반에 미국 선물이 좋지 않았었는데요. 역시 그런 영향을 한국 시장이 그대로 받았는데 장중에 미국 선물이 다시 개선이 되는 흐름을 따라서 시장도 반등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 보시면은 삼성전자의 흐름이 그렇게, 예, 좋은 흐름이 아니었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장중에 상당히 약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초반에 확실한 강세를 이어가지 못하는 그런 흐름이라서 지수에 부담을 줬는데요. 뭐 종가를 이렇게 또 들어올리면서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는 좀 약한 그런 흐름이 아니었나, 어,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쪽 역시 제약업종을 보여드렸죠. 그래서 바이오 쪽이 강세를 보였다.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내입니다. 평택촌놈 그 가격이나 안내인데요. 현물 에스엠에스가 사십만 원이고요. 파생 에스엠에스가 칠십오만 원, 그리고 통합방송이 백십오만 원입니다. 에스엠에스와 방송까지 들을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가격을 확실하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하폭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을 인하를 했을 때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관심 종목입니다. 오늘은 한화솔루션, 레고캠 바이오인데요. 한화솔루션은 어, 수소시장 진출 소식이 있었어요. 한화가. 그래서 보유자는 매도 후에 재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보유자는 조정시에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고캠 바이오는 보유자는 홀딩 후에 매도, 그리고 미보유자는 조정시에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한화솔루션 보면은 오늘 초반에 강했다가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까지 전부 다 아마 수익권이에요. 물론 굉장히 오래된 분들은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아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정리를 일단 하시고 적당히 던지시고 조정받으면 아래에서 접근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없는 분들은 역시 조정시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레고캠 바이오는 오늘도 굉장히 강했습니다. 단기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어, 위로 좀 끌고 가셔서 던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뭐 확 꺾인다 그랬을 경우에는 빨리 던지고 재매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정 시에 아래쪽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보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매매 결과입니다. 일단 지금 개별주를 주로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뭐 급등하는 종목이 여러 나왔어요. 어, 장중에 고점을 찍고 좀 조정을 받긴 했습니다만은 역시 흐름이 확실하게 살아나는 그런 흐름이라서 크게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역시 최근에 어떤 그 움직이지 않았던 그런 흐름에서 벗어나면서 확실하게 좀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가 좀 더 기대가 된다. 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수 전망입니다. 일단은 고점 버티기 흐름이 예상이 되고요. 어제 오늘 고점 찍고 조정을 받았는데 어, 고점을 찍었다 하기보다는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역시 그동안 너무 상승했기 때문에 좀 부담이 있고요. 그리고 또 만기주답게 물량을 좀 터는 선물 쪽에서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조정을 받았는데요. 아직까지 무너졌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지금 한국 시장은 어, 이천 선을 정말 이탈을 했다. 확실하게 이천백 선을, 이천백 선을 확실하게 이탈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모르겠지만 그러지 않았을 경우에는 역시 고점에서 계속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물은 테마주 순환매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고요. 아무래도 코로나 테마도 또 움직이고 있으니까 순환매 차원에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파생은 양방향 단타, 아, 이게 가장 좋습니다. 좀 장중에 과도하다 싶었을 때는 반대쪽으로 진입을 한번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일봉 매매는 역시, 어, 상방 쪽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게 밀리니까 다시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밀릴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시가부터 아주 크게 밀리면서 시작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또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만기주기 때문에 약간 위험한 그런 면도 있습니다만 지금은 장중에 단타가 좋을 것 같고요. 시장이 아직까지는 버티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는 상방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현재까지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일일 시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